그 전에 모든 절차를 아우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관재인 면담에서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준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partone 최홍준 변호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파산관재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파산을 신청하면 파산 관재인이 선임된다고 하는데 파산 절차에서 파산 관재인이 하는 역할이 무엇인가요?
네. 네. 그쵸.
파산관재인이라는 용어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파산이라는 거는 이제 결국에는 채무를 갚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거고, 관재는 이제 재산을 관리한다 라는 의미고, 인은 이제 사람인이죠. 파산 재단을 관리하고 파산 절차를 또 진행을 관리하는 파산관재인입니다. 이 파산관재인이 하는 역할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채무자의 재산을 조사하고요. 그 조사된 재산을 채권자한테 배당해주고, 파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면책이잖아요. 면책 결정의 여부에 대해서 법원의 의견을 보고하는 그런 사무를 담당한 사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파산 선고가 난 후에 채무자는 파산 관재인을 이제 만나게 되는 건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만나게 되는데.
그 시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파산 절차는요, 우리가 신청을 해요. 법원에서 이제 비용 예납 명령이라는 게 나옵니다. 파산 절차 같은 경우 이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기 때문에 그 파산 관재인한테 나가는 비용도 미리 내게끔 합니다. 그러면 파산 선고가 나게 돼요. 파산 선고를 하면서 법원이 파산 관재인도 같이 선임을 합니다. 파산 관재인을 직접 만나서 면담하는 자리가 생기게 돼요. 관재인 면담이라고 하는데, 이 관재인 면담이 끝나고 그 다음에 채권자 집행 의결 청취 기일 거치고, 마지막에 이제 파산 절차가 다 종결되면 파산 폐지 및 면책 결정입니다. 폐지라는 어감 때문에 이게 사건이 잘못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파산 절차를 통해서 채무자의 재산을 조사하고 그 재산을 채권자들한테 배분하는 절차가 끝나면 이제 파산 절차 자체 목적이 달성된 겁니다. 그래서 파산 절차를 종료한다라는 의미의 폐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절차 내에서는 파산관재인 면담 직접 보게 됩니다. 이게 파산 선고 기일에 직접 출석하셔가지고 선고를 받으시게 되면 법원에서 이렇게 안내문 같은 걸 받아오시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파산관재인실 직원이 직접 이제 파산 신청한 채무자분께 전화를 드려서 이러이러한 서류가 필요하니 제출해달라고 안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와 같은 대리인 통해서 하시는 경우에는 신청 시에 사실 대부분의 서류를 같이 제출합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서류는 제출하실 필요가 없고요. 근데 이제 파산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 특히 뭐 금융거래 내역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시 최신본으로 업데이트해서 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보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파산 관재인 면담은 왜 중요한 건가요?
중요하죠. 왜냐하면 채무자의 재산을 조사 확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재산에 대한 관리 처분 권한을 갖게 됩니다. 파산 선고가 나게 되면 그때부터 채무자분은 자신 명의의 재산이라도 임의로 처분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채무자분이 소송 중이라고 하시면 소송 행위에 대한 당사자 자격조차 파산관재인이 수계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조사된 재산을 채권자한테 배분해주고, 제일 중요한 면책 결정에 대한 그 적합성, 이 사람이 면책 불허 사유에 해당하는 것이 있는지 면책을 내려도 되는 건지에 대한 의견까지 보고합니다. 그 전에 모든 절차를 아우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관재인 면담에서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준다? 결코 좋을 건 없는 거예요.
제가 채무자라면 파산관재인 면담이 너무 긴장될 것 같은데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그럴 수 있죠.
일단 사실 일반 분들께서 법원에 출석해서 하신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어떤 형사사건에서 내가 피의자가 <laughs> 돼가지고 조사를 받으러 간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긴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태도적인 문제에서 제가 좀 조언을 드리고자 한다면, 첫 번째, 옷차림을 검소하면서 단정하게 가시길 권해드려요. 이게 되게 기본적인 상황인데 안 지켜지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세요. 예를 들겠습니다. 겨울이에요. 모피코트 쫙 입고 시계 딱 차고 비싸 보이는 반지 딱 끼고 명품백 이런 거 딱 끼고 가요. 그걸 보는 관재인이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 이 사람 경제적으로 부도에 이르러서 심지어 파산이라는 거는 회생의 가능성조차 힘들다는 거거든요. 관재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 기본적이지만 검소한 좀 단정한 옷매무새를 해서 가시는 게 좋겠다. 두 번째는 이제 실질적으로 답변에 관련된 건데, 모호하고 추측성 있는 답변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서로 주고받는 주요 내용은 첫 번째는 경제적 부도에 이르게 된 경위, 둘째는 서류상으로 이 재산 내역에서 뭔가 의문이 나는 점, 어 이거 혹시 은닉한 거 아닐까? 명의를 이전한 거 아닐까? 의혹이 들 때 조금 더 재산에 대해서 물어볼 것인데, 어, 아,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모호하게 하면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파산 관재인은 파산 재단을 채권자들에게 공정하게 배분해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진술 번복되면 점점 은닉에 대한 의심을 더 사게 되고 좋지 않은 예단을 심어주면서 가게 하는 그런 경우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고객분께서 아파트 처분한 내역에 대해서 파산관재인 물어보는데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자료 다 있어요 라고 했는데 확인해보니까 전혀 다른 얘기인 거죠. 법원 입장에서는 뭐야 이 사람 그렇게 얘기했는데 뭐 은닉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사서 그 오해를 푸는데 상당히 좀 어려웠던 경험도 있습니다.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하지만 그런 게 있다고 하면 제가 자료를 다시 검토해서 추후 법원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고 진실되게 말씀하시는 게 중요하지 상황만 모면하기 위해서 두루뭉술하게 말씀드리는 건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꼽자면 더욱더 절제되고 검소한 생활을 하시기를 권해드려요. 아, 제가 파산 신청하고 너무 힘들어서 머리가 너무 아픈데 해외 잠깐 나가서 <laughs> 바람 좀 쐬고 와도 될까요? 사실 천부당 만부당한 얘기죠. 경제적 회복에 기회 준다는 얘기는 그만큼 현실적으로는 채권자한테는 손해예요. 어떤 형평을 최대한 고려하면서도 채권자의 어느 정도의 희생을 법률적으로 강제하면서 가는 게 도산 절차인데, 그 와중에 내 머리가 아파서 해외를 간다? 아무 생각 없이 인스타에 나 지금 태국 와서 머리 식히는 중, 이 모든 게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하나 올렸다. 채권자가 봤다. 법원에 이의신청할 것 같은데요. 최대한 조심하고 검소하고 절제된 생활을 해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